안녕하십니까, 김준형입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제가 오늘 출근을 하고 배곧신도시에 좀 쓸만한 상가 경매 물건이 세 건 정도가 있어서 그걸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흥시 배곧동에서 중개 업무를 하면서 같이 좀 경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해가지고 지금 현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배곧신도시 상가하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어, 상권이 죽었다, 또는 들어오면 망한다, 뭐 공실이 많다, 이런 내용들을 아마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뭐 여러 유튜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틀린 말도 아니고 맞는 말도 아닙니다. 반반 이렇게 그냥 걸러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어떤 신도시를 가더라도 죽은 상권은 꽤 있거든요. 근데 배곧 신도시도 그거와 마찬가지로 죽은 상권도 있고 살아있는 상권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배곧 신도시 하면 그래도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아브뉴프랑 상권 같은 경우에는요, 권리금도 좀 많이 형성되어 있고 괜찮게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상가 같은 경우에도 어, 어느 정도 제가 보기에는 임대 맞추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상가고요. 임차 수요도 충분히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상가 보이시죠? 이 상가를 제가 지금 바로 걸어가 볼 건데요. 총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세 개의 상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 층에도 물건이 몇 개가 나와 있는데 일 층 물건은 아직 쓸만한 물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제가 중개를 하면서 제가 임대를 직접 맞출 수 있는 그런 가능한 상가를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현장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볼 경매 물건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렇게 넓은 상가 건물입니다. 우선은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총 세 개 물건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그 중에 한 개 물건은 지금 저쪽에 보이는 육 층 물건도 하나가 있습니다. 육 층 물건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육 층에서 이렇게 쭉 내려다 보면 이런 조망이 나오거든요. 거의 영구적인 조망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공영 주차장이고요. 이 주차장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 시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건물 지하에도 주차 공간은 충분한 건물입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저 보면 구름다리는 정왕동과 이어주는 다리로 정왕동의 일부 주민도 배곧 신도시로 많이 넘어와서 소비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입지적인 조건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상가 건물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옆에는 이렇게 우체국도 있어서 이쪽에서 아마 인터넷 통신 판매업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건물로 진입하는 출입구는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공영 주차장 입구와 마주보고 있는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네, 일 층의 모습은 이런 모습인데요. 일 층이 예전에는 꽉 찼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공실이 일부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도 경매 물건이 나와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메리트는 없어 보이거든요. 오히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이상이 자리만 잘 잡으면 더 괜찮은 상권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상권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에스컬레이터를 사용을 하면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물건이 바로 저 위치에 있거든요. 네, 이 위치에 있습니다. 탑텐 바로 위에 있는 물건이고요. 네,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층엔 이렇게 조형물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 상권 같은 경우에는 십 대에서 이십 대 젊은 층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아마 영상을 보면서 느꼈겠지만 일 층에는 주로 의류 매장이 입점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가동이 되는 모습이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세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보이는 동이 바로 S동입니다. S동 이쪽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공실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경매 나온 물건 말고는 따로 공실은 없는 모습이고요. 업종 구성을 보면 왁싱샵도 위치해 있고요. 파티룸, 그리고 저기 보면 덕후통신이라고 있죠. 이 피규어 가게도 상당히 장사는 잘 됩니다. 네, 이렇게 확장을 해서 두 칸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뷰티샵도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보는 경매 물건은 이백십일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이고요. 전면도 상당히 넓죠. 전면도 상당히 괜찮고 외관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 밖에서 보면 내부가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내부가 보입니다. 안에는 가벽이는 쳐 있기는 해요. 이게 전에 임차인이 공방으로 이용했었는데요. 그 전 임차인은 옷가게로 사용을 했습니다. 저 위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층에서 밑을 한번 내려다 볼게요. 네, 이 층에서 밑으로 보면 이런 모습. 옷가게도 있고 미용실도 있고요. 저기 에스컬레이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만 천이백이십이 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 이백사 번지 서영 베니스케어 이 층 이백십일 호에 위치해 있고요. 감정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 감정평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일 회차 유찰되어 최저가는 일억 오천사백만 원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번 타이밍이 입찰에 들어갈 타이밍입니다. 대지권 등기되어 있고 건물 면적은 십 점 팔오 평입니다. 현재 임차인은 대항이 없는 상태로 낙찰자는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으로 신고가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월세 칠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라인이고요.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 대상으로 배당을 받아가기 때문에 명도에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건물 등기부등본을 보면 근저당권자가 말소기준 권리로 이하 전부 소멸로 특별한 문제는 없는 건물입니다. 이 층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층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물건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화장실도 위치해 있죠. 제가 보기에는 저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직접 사용하실 분이나 아니면 투자하실 분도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요. 어, 내가 피부샵을 운영을 하겠다 또는 뭐 네일샵 그리고 기타 아이템들이 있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직접 매입하셔서 장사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아 보이는 위치입니다. 지금 제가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라인은 공실이 나는 라인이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임대도 상당히 많이 맞춰봤고요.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임대 매물이 나오면 빠르게 소화가 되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이 층의 A동인데요. A동도 공실은 그렇게 많지 않은 모습이고요. 베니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서는 A동과 S동이 쓸만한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서 삼 층 물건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도 외부 에스컬레이터를 이용을 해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론 엘리베이터도 가능하고요. 네, 지금 삼 층을 보러 이제 근처까지 왔는데요. 삼 층 물건은 이 층 물건보다 임대 수요는 이 층보다 조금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 층 물건이고요. 삼 층 물건 바로 앞에 왔습니다. 네, 여기 삼백사십이 호입니다. 지금 현재 뷰티 스튜디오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내측 상가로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는 노출이 되지 않는 상가인데요. 그래도 뷰티샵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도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하고 손님이 찾아오기 때문에 내측 상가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우선은 월세는 저렴해야 되겠죠. 네, 인근을 보면 이렇게 공실이 조금 있는 상황이에요. 전면에도 공실이고요. 네, 이쪽도 이렇게 공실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층에 그 S동 라인보다는 임대 수요는 조금 적은 지역이긴 합니다. 사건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오천칠백구십육 번이고요. 소재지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 이백사 번지 서영 베니스스퀘어 삼 층 삼백사십이 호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칠천삼백만 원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최저가는 일억 삼천삼백칠십만 원 정도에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대지권은 등기되어 있고 건물 면적은 십구 점 구 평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임차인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최우선 변제 대상으로 명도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연히 대항력은 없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월세 신고는 사십만 원으로 되어 있지만 한 육십만 원, 오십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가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 최저가 정도의 낙찰을 받으면 아마 제가 보기에는 수익률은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리고 내부 상태는 볼 수는 없지만 아마 인테리어는 일부 돼 있을 거거든요. 저 인테리어를 살려서 다른 분께 임차를 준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보면 말소기준권리 이하 전부 소멸로 특별한 내용은 없는 물건입니다. 우선은 상가 같은 경우에는 상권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상가 경매가 어려운 건데요. 어, 상가 경매 같은 경우에는 지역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기는 해야 됩니다. 아무리 싼 상가라도 임대료가 현저하게 작게 나오거나 임대가 안 되면 경매로 낙찰받는 의미는 없겠죠. 삼 층 건물에서 돌아오면 화장실은 이쪽으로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삼 층부터는 사무실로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식점 그리고 미용 관련된 업종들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씨지브이가 입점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네, 씨지브이 엘리베이터라고 보이시죠? 씨지브이가 입점된 건물이고요. 삼 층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직 삼 층에도 공실은 일부 있기는 하지만 적정한 임대료로 임대를 준다면 크게 공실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될 상권입니다. 지금 현재 공실들은 임대료가 다른 것보다 조금 더 비싸기 때문에 공실로 방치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실의 염려는 적정한 임대료를 제시를 하면 이 근처의 중개사님들도 충분히 뺄 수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제 내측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육 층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육 층 물건까지만 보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물건은 전부 다 보는 건데요. 네, 육 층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볼게요. 에스컬레이터는 정상으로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 오 층에는 이렇게 지디알 아카데미가 크게 자리 잡고 있고요. 오 층은 골프 관련된 업종들이 상당히 많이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피팅샵과 카카오 골프, 이런 골프 관련된 업종들이 많이 입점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육 층에 도착을 했고요. 육 층 복도입니다. 우선 전망을 먼저 보고 갈게요. 내부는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 공용 창문으로 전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육 층 소개해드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전망보다 훨씬 낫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건물 일부 막고 있는데요. 저 육 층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에서 밖을 딱 보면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막혀 있는 건 없습니다. 이 view는 참조만 하시고요. 개방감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면으로 쭉 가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이 있는데요. 지금 여긴 이렇게 공실로 되어 있지만 이 호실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상당히 비싸게 임대가 나와 있어서 공실로 되어 있는 거고요. 아마 이 물건이 마음에 들어서 임장을 오신다면 저기 현수막 붙어있는 부동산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면 임대료는 알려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좀 임대료가 너무 과하게 비싸서 임대가 아직 안 나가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제가 이 동네에서 중개를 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내용들은 뭐 저한테 문의 주셔도 제가 상담은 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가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 앞에 바로 나오게 되는데요. 옆으로는 이렇게 사무실이 위치해 있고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 물건입니다. 네, 임대문의 스티커가 상당히 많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오실 코너 자리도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육 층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로 쓰기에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어, 면적도 대략적으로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전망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남향이라 햇볕도 상당히 잘 들어오거든요. 사무실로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물입니다. 직접 사용하실 분이 입찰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부를 보면 이렇게 가벽이 쳐 있는 모습인데요. 이 가벽은 낙찰받고 철거를 전부 다 해봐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 이게 경매 물건으로 나왔을 때 몇 번 손님을 모시고 가봤는데 내부 상태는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내부는 전부 다 철거를 하고 아마 새로 진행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물건 앞으로는 이렇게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육만 사천구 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 이백사 번지 서영 베니스퀘어 육 층 육백이십일 호이고요. 감정평가는 삼억 삼백만 원에 감정평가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이 회차 유찰되어 최저가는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 진행이 되는 물건이고요. 대지권 등기되어 있고 건물의 면적은 이십팔 점 구팔 평, 이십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등재된 임차인은 없고요. 건물의 등기부등본도 근저당권자가 말소기준 권리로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전부 다 말소되는 권리입니다. 이 육 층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를 최고 싸게 받는다고 하더라도 구십만 원은 받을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백만 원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물건입니다. 우선은 전망도 좋고 또 배곧신도시에 삼십 평 정도 되는 사무실이 없거든요. 지금 사무실로 구성되어 있는 데가 보통 한 이십 평 정도가 제일 큰데요. 이십 평 이상은 이렇게 일반 상가로 들어와서 사무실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으로도 보시지만 양옆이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로 상당히 수요가 있는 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아서 사무실로 사용하실 분 또는 투자하실 분한테도 괜찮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앞으로는 속눈썹 네일샵이 있고요. 정면으로는 롤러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저 롤러장은 이 건물이 생길 때 처음부터 들어와 있었고요. 영업도 상당히 오래 하고 있습니다. 네, 전면으로는 태닝샵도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은 이런 모습이에요. 오늘 제가 베니스퀘어에 나와 있는 쓸만한 경매 물건 세 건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 우선은 제가 사무실로 가서 마지막 최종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무실로 바로 가시죠. 네, 지금까지 물건을 보고 사무실로 왔는데요. 지금까지 본 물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건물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배곧 신도시 중심 상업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옆으로는 롯데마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맞은편으로는 공영 주차장이 위치해 있고요. 정왕동으로 넘어가는 구름다리가 바로 옆에 있어서 정왕동의 수요도 쉽게 받을 수 있는 건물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곧의 중심인 아브뉴프랑 상권 바로 옆에 있는 상가로 유동인구도 상당히 괜찮은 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주차는 지하 이 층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주차 대수는 총 오백육 대까지 가능합니다. 주말에는 주차가 조금 번잡함은 있지만 그래도 주차가 가능한 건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주차가 조금 어렵다라고 보시면 맞은편에 있는 주차장은 주차비도 상당히 저렴하고요. 주말에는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오시는 손님들이 공용에다가 대고 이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층부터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일억 오천 선에 낙찰을 받는다면 예상 임대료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수익률은 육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억 삼천만 원이 최저가인데요. 일억 삼천만 원 정도로 낙찰을 받았을 때 예상되는 임대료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는 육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것 또한 수익률은 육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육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최저 입찰 가격이 일억 삼천만 원대입니다. 최저 입찰가로 낙찰을 받았을 경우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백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고요. 보증금도 이천만 원까지는 가능한 물건이긴 합니다. 육 층은. 이렇게 됐을 때 수익률은 구 퍼센트 정도 되는 상당히 수익률이 좋은데요. 제가 보기에 육 층 같은 경우에는 최저 입찰가 금액으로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금액을 어느 정도 올려서 입찰표를 작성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세 개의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임대까지 제가 싹 진행을 해 드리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